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. 누가복음 7장 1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. 누가복음 7장 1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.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돌아가면서 우리 서로 교독합니다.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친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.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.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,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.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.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. 아멘. 저는 오늘 이 시간 백부장의 큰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이 큰 믿음을 가졌다 이렇게 칭찬한 사람은 단지 두 사람뿐이었습니다. 여러분, 그 두 사람이 누굴까요? 한 사람은 오늘 오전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가나안 여인, 수로보니게 여인이고요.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오늘 우리가 살펴볼 백부장입니다. 우리는 보통 이제 큰 믿음을 가졌다 그러면 예수님의 수제자 중에서 베드로, 그죠? 제자 중에 수제자인 베드로나 혹은 아니면 예수님의 품에 안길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께 사랑받았던 요한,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큰 믿음을 가졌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어요. 그들은 이방인이죠. 한 사람은 가나안 여인, 수로보니게 여인이고 다른 한 사람은 백부장이었습니다.
이제 수로보니게 여인은 오늘 아침에 살펴보았듯이 자신의 딸이 귀신 들려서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죠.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이제 북쪽에서 한 40-50km 정도 떨어진 시리아 지역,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죠. 이 여인은 이제 유대인이 아니고 헬라인입니다. 헬라인. 특별히 이제 수로 보니게 할 때 수로라는 말이 이제 시리아, 수리아, 성경에 수리아라고 되어 있는데 그 시리아라는 말이고요. 보니게라는 말이 이제 페니키아의 한글식 그렇게 표현으로 보면 됩니다. 수로보니게라는 말은 그래서 시리아 지역에 사는 페니키아 여자, 그리스 사람, 헬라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죠. 이 여인은 이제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딸을 치료해달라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주는 법이 없다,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거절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 여인은 예수님의 그런 거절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를 않았죠. 그리고 이 여인은 오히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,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. 이때 이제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시죠. 여자여, 네 믿음이 크도다, 네 소원대로 되라. 그때 이제 내 믿음이 크다라는 말이 제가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메가 페이스란 말입니다. Mega faith. 메가박스 그러면 이제 큰 상자, <laughs> 큰 상자라는 말인데 영화관 이름인데 원래 이제 헬라어로 보면 이제 메가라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믿음이 크다 이런 말이죠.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재직을 임명하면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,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, 그죠? 주님께서 침묵하고 또 어떻게 보면 외면하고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내게 달라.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내 딸이 살 방법이 없다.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. 나를 도와달라. 포기하지 않은 그런 믿음이죠. 그 믿음을 주님께서는 크다, 이렇게 mega faith, 아주 큰 믿음이라고 칭찬을 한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사람, 이제 큰 믿음을 가졌다고 칭찬받는 또 다른 한 사람이 나오죠. 그 사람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백부장입니다. 가나안 여인이 이제 헬라 사람이면서 여성이었다면 백부장은 로마 사람이면서 남성이죠. 둘 다 이방인이고 성이 다릅니다. 더욱이 이제 이 가나안 여인이 이제 평범한 여인이었다면 백부장은 로마 군대의 장교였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이것은 우리에게 큰 믿음, 메가 페이스죠. 어떻게 보면 태산 같은 그런 믿음은 성별도 신분도 지위도 심지어는 민족이나 인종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여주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도 큰 믿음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이제 가나안 여인도 큰 믿음을 가졌고 백부장도 큰 믿음을 가졌다면 나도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가나안 여인의 믿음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라면 이제 백부장의 믿음이죠. 오늘 우리가 좀 더 살펴보겠지만 얼마든지, 그죠? 나 같은 사람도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? 성경의 대답은 yes, 그죠? 당신도 큰 믿음 가질 수 있다. 이게 이제 성경의 대답입니다. 자, 오늘 본문 이제 7장 1절을 보면 예수님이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들려주기를 마치신 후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모든 말씀을 들려주기를 마쳤다 할 때 여기서 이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소위 그 유명한 이제 산상수훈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쭉 말씀을 산에서 이 갈릴리 해변까지, 엄밀히 말하면 갈릴리 해변가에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갈릴리 서쪽에서 동쪽에 있는 보통 북동쪽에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. 여러분, 이제 가버나움 그러면 이제 사복음서를 읽을 때 우리가 이제 흔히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 그런 이름이죠. 가버나움은 갈릴리 북동쪽 해안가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. 가버나움은 이제 어업과 농업과 상업이 발달한 지역이고요. 그 로마의 군대가 주둔한 지역이었어요. 굉장히 중요한 북쪽 이 갈릴리 북쪽 이제 해안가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제 군사 도시입니다. 거점 도시죠. 여기서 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갔을 때 백부장을 만나는 것은 바로 로마의 군대가 바로 그곳에 있다는 것이죠. 예수님이 이제 자신의 그 초창기 이제 갈릴리 사역을 하시거든요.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1년 반 정도 사역하고, 그 다음에 두로와 시돈 쪽으로 가서 한 예수님이 한 6개월, 그 다음에 나머지 한 1년 정도를 이 예루살렘으로 내려오셔서 사역하시 십자가를 지시는데, 당시 이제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은 예수님이 이제 사역의 거점으로 삼은 그런 도시였습니다. 예수님은 이제 다른 어떤 지역보다 가버나움에서 더 많은 말씀을 전했고 또 더 많은 기적을 행하셨어요. 하지만 이제 가버나움 지역 사람들이 완고했습니다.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3절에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. 가버나움아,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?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.
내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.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버나움을 사역의 거점으로 삼으시고 초창기 사역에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어요. 그런데 이 가버나움 사람들이 굉장히 강팍해가지고 말씀을 안 받아들이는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 말하기를 내가 만약에 소돔에서 말씀 전하고 기적을 행했으면 소돔 사람도 회개하고 돌아왔을 거다. 그 말은 가버나움 사람들이 소돔 사람보다 더 악했다, 강팍했다라는 것이죠. 그만큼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이 이게 복음 전하기가 힘든 곳이었어요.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가버나움에 열매가 아주 없었던 건 아니죠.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열매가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 백부장이 열매인 겁니다. 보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예수님께서 그곳에 많은 유대인들이 막 돌아왔을 것 같지만 사실 보면 백부장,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변화가 일어난 거죠. 저는 항상 교회에서도 우리 이제 교회 성장이나 혹은 아니면 전도가 돼서 이렇게 사람들이 올 때, 아, 저 사람은 꼭 예수 믿을 것 같고, 저 사람은 꼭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할 것 같아도 그런 사람이 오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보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인물이 올 수도 있어요. 보면 백부장이 그런 사람이잖아요. 여러분 사실 백부장 그러면 로마의 군대에서 100명의 그런 병사를 거느리는 장교잖아요. 근데 이 백부장이 로마의 주력 군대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이에요. 그래서 로마 군대가 최강인데 그 최강인 이유가 이 백부장들이 소위 정예 장교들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로 말하면 한 중대장 정도 되는데 이 백부장 그러면 당시 로마에서 최고의 최고의 군대입니다. 근데 이 백부장, 그것도 정말 명령만 떨어지면 그 자신의 목숨을 버리고 이렇게 전쟁터로 나가는 사람이 백부장이거든요. 근데 이 백부장이 이제 예수 믿고 그것도 더 나가서 큰 믿음을 가졌다. 이렇게 칭찬받는 인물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도 얼마든지 예수 믿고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이제 오늘 보면 2절에 보면 바로 이제 이 백부장, 로마의 최고의 군대, 가버나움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그 부대 중대장 되는 이 사람이 오늘 본문에 보면 좀 굉장히 뜻밖의 표현이 나옵니다. 그것은 뭐냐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됐다. 여기 보면 종이 나옵니다. 종. 여러분, 종이라는 건 당시 이제 시대적 상황으로 보면 이게 사랑하기가 쉽지 않은 대상입니다. 여러분, 로마의 백부장이면 로마의 시민권자고, 그리고 당시 로마는 뭐 로마 제국의 3분의 2가 노예거든요. 여기서 종이라는 건 노예입니다. 노예. 뭐 죽일 수도 있고 돈 주고 팔 수도 있고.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종이 사랑하는 종이라고 되어 있어요. 백부장이. 그만큼 이 사람이 이제 보통 사람은 아닌 것이죠. 자기 종을 사랑할 만큼. 그리고 그 종이 병들어서 죽게 됐는데 예수님이 그곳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을 보내서 그 종을 치료해달라고 부탁할 만큼 좀 특별한, 어떻게 보면 그 시대하고는 좀 이렇게 정황하고는 좀 안 맞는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어쨌든 이렇게 이제 사랑하는 종이 이렇게 병이 들었어요. 병이 들었는데 예수님이 그 자신이 주둔하고 있는 가버나움 지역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죠. 그리고 이 백부장이 또 되게 재밌습니다. 그건 뭐냐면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유대인 장로들이 예수님께 말하기를, 아, 이 사람 말은 꼭 들어줘야 된다. 왜냐면 이 사람은 자신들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줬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노예였던 종을 사랑하고, 그리고 당시 이제 유대인들은 피정복민입니다. 옛날 우리 일제시대 생각하면 일제 순사 정도 되는 사람이, 그죠? 그 조선 사람들을 위해서 쉽게 말해서 뭐 이렇게 마을 회당도 <laughs> 지어주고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너그러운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사람이 백부장인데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호의적인 그런 그 사람이었고, 그들을 위해서 돈 내서 회당도 이렇게 지어줄 만큼 굉장히 환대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이 자기 종을 치유하기 위해서 자기가 직접 갈 수도 있는데 유대인 장로들을 몇 사람을 보냅니다. 그것도 되게 재미나죠. 그것은 뭐냐면 그만큼 이제 장로들과 이 백부장 사이에 신뢰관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. 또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자기가 직접 이방인인 자기가 부탁하는 것보다 유대인, 그것도 유대인 지도자들인 장로가 부탁하면, 장로들이 부탁하면 아마 예수님이 더 잘 들어주지 않을까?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장로들을 보내서 이렇게 자기의 사랑하는 종을 좀 치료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. 그때 이제 오늘 본문 이제 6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거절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 길을 나서죠. 근데 이제 그때 그 백부장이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. 그때 이 백부장이 자기 또 친구들을 보내. 이렇게 자기 친구를 이렇게 보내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. 주여, 수고하지 마옵소서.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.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나이다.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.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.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그 백부장이 예수님을 대하는 어떤 태도 같은 걸 엿볼 수 있어요. 먼저 백부장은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는 것을 감당하지 못한다. 또 심지어는 자신이 예수님께 나가는 것도 감당하지 못하겠다, 이런 말을 씁니다. 그래서 감당하지 못한다는 말은 자격이 없다, 이런 말이에요. 나 같은 그런 이방 백부장에게 손에 칼을 묻히고 하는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온다는 거, 그리고 내가 직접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난 자격이 없다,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. 여기서 이제 백부장은 자기를 이렇게 겸손하게 낮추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서 볼 수가 있고요. 그만큼 예수님을 자기보다 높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. 여러분, 예수님은 비록 사람으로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셨어요. 예수님은 메시아죠. 그리스도로 이 땅에 왔습니다. 비록 이방 사람이지만 백부장은 이 사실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어찌 주님을 이렇게 맞이하거나 나갈 자격이 있는가? 나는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. 주님이 우리 집에 오는 것조차 나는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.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거룩하신 그 주님을 영접하거나 만날 수 있느냐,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 보면 이 백부장이 자기를 이렇게 낮추는 거죠. 낮춰보면. 그 종교개혁자에서 이제 칼빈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뭐냐? 첫째도 겸손, 둘째도 겸손, 셋째도 겸손이라고 이렇게 표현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보면 성경에서 자비, 은혜, 긍휼 뭐 이런 말 표현하고 이 자체가 다 값없이 주는 거거든요. 다 우리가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라는 말입니다. 보면 그 오전에 봤던 가나안 여인도 마찬가지거든요. 나는 어떻게 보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를 먹을 만한 그런 정도도 안 된다, 나는. 주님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거고, 그런데 조금이라도 그냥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줘도 나는 감사하고 주님이 말씀만 하면 얼마든지 내 딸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불쌍히 여겨주소서, 나를 도와주소서로 계속해서 이렇게 간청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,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. 오늘 백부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백부장도 보면 나는 감당하지 못한다. 그리고 또한 두 번째로 더 나가서 백부장은 뭐냐면 나도 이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는 사람이고 내가 말하면 가라가면 가고 서라가면 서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영접하고 이러나 그러지 말고 말씀만 하라는 겁니다. 말씀만. 이 말은 무슨 얘기일까요? 자기보다 더 높다는 말입니다. 백부장인 자기보다 더 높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명령만 하면 나는 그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백부장은 여기서 비록 이방 사람이고 그리고 당시 로마의 장교잖아요. 최정예 그런 이 장교인데 이 사람이 유대인 남성, 그잖아요. 유대인 한 청년인데 그 청년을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겁니다. 아, 내가 감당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메시아로, 그리스도로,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방 사람임에도 불구하고, 그죠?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아하, 우리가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비결은 그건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. 겸손한 거예요. 낮아지는 거죠. 주님 말씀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. 주님께서 역사하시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습니다. 그거를 이제 믿는 것이죠. 그래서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. 백부장은 말하는 거거든요. 내 종들도 내가 말하면 내 부하들도 다 이리 가라고 하면 이리 가고 저리 가면 저리 가는데 말씀만 하라는 겁니다. 말씀만. 오실 것도 없고 내가 만날 것도 없고 말씀만 하면 이 즉시 얼마든지 내 사랑하는 이 종이 병들어 지금 죽게 됐는데 얼마든지 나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오늘 우리도 보면 항상 우리는 이제 상황을 자꾸 이렇게 봅니다. 상황도 보고 여러 가지 막 이렇게 따지고 막 그러는데 사실 큰 믿음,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믿음은 어떻게 보면 좀 어린아이 같이 믿는 것이죠. 주님이 말씀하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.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칭찬하는 큰 믿음, 큰 믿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. 근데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주님께서 말씀하시면, 주님께서 이 시간 역사하시면 얼마든지, 얼마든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을 했어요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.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항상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걸 고백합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역사하시면, 그죠? 능치 못할 일. 이게 이제 믿음인 것 같아요. 믿음. 그래서 믿음은 우리를 낮추면 낮출수록 마치 요한이 나는 망해야 되겠고 주님은 흥해야 되겠다 한 것처럼 나는 낮아지고 주님은 높아지고, 여기에서 이제 항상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. 제가 그 영국에서 공부할 때 그 하워드 마샬이라는 유명한 그 신학자가 있어요. 세계적인 신학자입니다. 그분이 마지막 은퇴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내가 학자로서 너무 대접을 많이 받았다. 그동안 뭐 그분이 뭐 이렇게 다른 대학 같은 데서 강의하잖아요. 그러면 뭐 비행기 표부터 시작해서 뭐 숙소할 거 없이 전부 서로 초대하지 못해서 난리죠. 뭐 엄청 유명한 학자인데 그분이 평상시 보면 이렇게 잠바 입고 다니고요. 그리고 자전거 타고 다니는 자전거도 아주 막 1,000만 원짜리가 아니고 다 썩은 자전거. 저는 이게 학교 교수님이니까 이렇게 보거든요. 보면 잠바 입고 키도 저만해요. 저만해가지고 저 자전거 타고 이렇게 학교 오거든요. 근데 사실 뭐 세계적인 학자죠. 학자인데 마지막 은퇴하시면서 한 말이 그겁니다. 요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는 흥해야 되겠고 나는 망해야 되겠고 내가 너무 영광 많이 받았는데 이제 나는 내세울 게 뭐냐, 낮아지는 거다. 그리고 후임자한테, 그 이제 후배 교수한테 자기 자리를 넘겨주면서 자기가 타던 자전거를 넘겨줬어요. 다 썩은 자전거. 그래서 <laughs> 요거 타고 다녀라 그래가지고 <laughs> 보면 우리 보통 사람 같으면 아, 뭐 이런 거를 주나. <laughs> 저도 늘 바깥에 늘 보면 이렇게 옆에 세워놓는데 다 썩은 자전거 타고 다니거든요. 근데 과연 누가 보면 꼭 배추장사 아저씨처럼 생겼는데 <laughs> 사실 뭐 세계적인 학자거든요. 뭐 세계 최 정상급 학자인데 다음 그 자기 후배 교수한테 내 이 자전거 물려준다고 <laughs> 이렇게 다 썩은 거 하나 물려주고 <laughs> 보면 근데 그게 이제 저는 바른 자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백부장의 모습도 그런 모습이잖아요. 세상적으로 보면 뭐 아주 뛰어난 사람이고 엘리트 군인이고, 그 다음에 자기는 어떻게 보면 정복민이고 예수님은 유대인이잖아요. 피정복민입니다. 멸시할 수 있고 무시할 수 있지만 자기를 낮추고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낫겠나이다. 그렇게 고백하죠. 그때 이제 주님께서 참 이렇게 말씀하시죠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중에, 이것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만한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. 되게 놀라운 말이죠. 그 가나안 여인, 수로보니게 여인을 향해서 메가 페이스 내 믿음이 이렇게 말한 것처럼 똑같습니다. 여기서도 보면 전혀 엉뚱한 인물, 이방 백부장이었던 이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하기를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. 저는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우리 교회, 특히 우리 장로님들, 우리 안수 집사님들, 권사님들, 우리 집사님들이 정말 이 가나안 여인과 같은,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백부장과 같은 그런 믿음. 근데 그 믿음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. 우리를 낮추고 주님의 권위에 순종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, 역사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. 그걸 이제 인정하는 거죠. 그게 바로 저는 바른 믿음, 큰 믿음이라고 확신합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돌이켜보고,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참 이렇게 축복하셨다고 믿습니다. 특히 2025년에도 엄청나게 많은 은혜를 하나님 주실 거라고 믿어요. 여러분들 안에 정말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십시오. 우리 교회를 쓰실 줄 믿습니다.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또 이 시대에 쓰실 줄 확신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을 우리 또 묵상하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. 특별히 오늘 우리 장로님, 우리 권사님, 우리 두 분, 또 우리 또 집사님들 이렇게 새로 임명했는데, 우리 사역자급이죠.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장로님들, 권사님들, 또 집사님들 위해서 우리 한 목소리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가나안 여인 같은 백부장 같은 큰 믿음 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.